소리부터 남다른 달인의 재래식 수제 김. 좋은 김을 만들기 위해 평생을 노력해왔다는데요.
나의 생애 전부지요. 인생의 전부라고 봐야죠.
김에 인생을 바친 남자. 강남원 달인의 특별한 김 만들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달인을 만나기 위해 찾은 전라남도 강진군.
우와, 엄청 많은데요?
제작진을 제일 먼저 반긴 것은 바로 햇빛에 꾸덕꾸덕 말리고 있는 김. 여기도 김, 저기도 김. 하하, 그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김이 기계로 한 것이 아니고 사람 손으로 일일이 와서 만든 거예요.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새벽 4시 달인의 김 만들기가 시작되는 시간인데요.
잘 맞히잖아요.
아니, 그런데 이거는 김밥 마는 데 쓰는 김말이가 아닌가? 혹시 김을 말아서 만드나 봤더니 김을 마는 게 아니라 뿌린다. 알고 보니 바다에서 생산된 김의 원초를 네모 반듯하게 모양을 만드는 것이 달인의 일이라는데요.
기계로 하시면 편할 텐데.
근데 이제 그 맛이 틀리니까.
그런데 김 만드는 거 너무 쉽구만. 나도 하겠네.
죄송한 말씀인데요. 붓는 게 이게 어렵나요, 선생님?
아, 어렵지요.
이게요?
예, 못 돼요, 아무나.
자, 제작진이 도전해봅니다. 하하, 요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아무나 쓸 수가 없으니까 어렵죠. 이것도 기술이 있어야지.
그래요?
예, 옛날에 해본 사람이나 이제 하지 안 하면 못해요. 우리도 못해요. 나도 못하는데.
그래요?
예.
천천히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예, 천천히 하면요, 이거 잘 안 돼, 이렇게. 모양이 안 이쁘고 두께가 안 맞아요. 한 번에 0.00초로.
0.06초예요, 확실히?
예, 예.
거의 쇼트트랙이냐고 0.00초로 하게. 3초는 걸리던데 0. 이게 꼭꼭꼭 3초 3초.
뭐라고요, 아버님? 3초요?
예.
3초 안 걸려요.
할게요. 뿌리는 시간이 한번 해보셔.
또,
초대시 초대.
재달라니 재드려야죠. 과연 그 결과는? 하하, 1.8초 빠릅니다.
3초 안 돼, 0.00초지. 손이 많이 가잖아요. 엄청 많이 가요. 김 한 장 만들기가.
이거.
김성형 작업이 끝나면 건조장으로 옮겨져 햇볕과 바닷바람을 맞으며 하루 동안 건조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태양과 바다가 지금 바로 앞에 있죠. 지금 바로 비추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여기 말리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태양과 바다와 바람이 지금 태풍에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아.